어, 저는 어니스트펀드를 떠나서 참 아쉬워요. <laughs> 참 아쉽고, 저는 어니스트펀드가 엄청나게 크게 성장할 수 있는 조직이라고 당연히 믿고 있고요. 멀리서나마 계속 이제 응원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니스트펀드 사업총괄 이사를 맡고 있는 이희수입니다. 비즈니스 라인을 만들고 효율화하는 일을 지난 이 년 반여간 했었고요. 예를 들면 에스씨에프 상품을 런칭하고 키워내는 일들하고, 그 다음에 주택담보대출 상품을 많이 실행하는 이제 소비자금융실을 총괄하기도 했었습니다. 사실 많은 시간을 이제 가족과 함께 보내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았었고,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 달 지금 이제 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니스트펀드는 앞으로도 엄청 성장할 수 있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기존의 금융권에서 여러 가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우리가 해결해 나가고 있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어니스트펀드에는 엄청나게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조직들은 해내지 못할 일을 우리 조직은 해낼 수도 있다고 저는 믿고 있고요. 그리고 서상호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고금리를 내고 있던 대출자분들과 그 다음에 저금리 밖에 못 받던 이제 투자자분들을 그 구조를 해결해내야 된다라는 강한 긍지를 가지고 계세요. 비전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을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 전염시키는 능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다 이야기할 수 없겠지만 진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그 비전에 공감해서, 그리고 기존 금융권의 문제에 공감해서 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 어니스트펀드에 근무하시는 분들을 같이 만나 뵈면 사람의 결이 굉장히 비슷해요. 기본적으로 자존감이 다들 높으면서 굉장히 겸손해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조금 부족할 수 있다는 것들에 대해서도 이해하고 있으면서, 그리고 무엇 한 개는 나는 잘하는 사람이라는 거에 대한 질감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저는 일관적으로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되면서, 아, 이게 회사에서 인재를 바라보는 방향이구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었어요. 아, 엄청 아쉽죠. 혁신이라는 것이 사실 끝이 없는 여정이긴 한데, 그래도 혁신을 하고 있는 가운데 이렇게 중도 하차를 하게 된다는 것은 정말 아쉬움이 많은 일인 것 같아요. 꼭 그 밖에서도 어니스트펀드가 더 성장이 잘할 수 있게끔 기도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